안녕하세요. 별 다섯 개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입신고를 하지 않은 오피스텔의 경우와 고시원의 입실에 있는 경우에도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가 가능할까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브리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해석이 나왔습니다. 그 해석에 따르면 전입신고를 하지 않은 업무용 오피스텔이라도 실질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가 가능하다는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즉 업무용으로 등록을 하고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 주택수에 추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전입신고 불가 조건으로 오피스텔이 이제 계약한 게 많은데, 이 때문에 전입신고를 하지 않은 임차인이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이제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오피스텔의 경우 전입신고를 하고 주거용으로 사고 있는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아서 계약갱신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이런 어, 원칙적인 거를 꺼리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안전장치로 어, 전세권 등기를 내가 해줄게. 전입신고만큼은 좀 어, 피해달라 라는 이제 그런 이제 부탁을 하고 또 그걸 또 특이하게 누워서 어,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전입신고를 하나 또 뭐 전세권 등기를 하나, 아, 안전장치는 똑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임차인 입장에서도 또 사실 또 세를 살고 있는 입장에서 주인의 또 그런 청구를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그런 경우도 많이 돼 있었죠. 근데 이번에 이제 이런 경우가 바뀐 거죠. 그래서 아울러 오피스텔 소유자가 사무실 사용을 목적으로 어, 주거용으로 사용하던 임차인 계약갱신 청구권의 행사를 거부한다면 이는 불법으로 봐야 한다는 국토교통, 국토교통부의 권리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특약사항을 놓고 전세권 등기를 해주고, 어, 또 계약갱신 행, 에, 그런 거에 대해서 하지 말아달라고, 어, 했을 때 이걸 이제 불법으로 봐야 한다는 게 국토부의 결론이죠. 그 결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편면적 강행규정 위반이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무효로 냈는데요. 오피스텔 소유자가 임대차 계약 조건에 임차인은 전입신고 불가 또는 임차인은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불가의 약정단서를 달았더라도 당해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편면적 강행규정을 주장해서 이러한 약정의 무효를 주장할 수가 있다. 아, 그래서 내가 계약갱신권이든 그거를 또 오 퍼센트 이내 증액이든 이런 조건을 달아서 갱신할다라는 이제 그런 국토부 해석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많이는 다르지 않죠, 이런 내용은요. 자, 그렇다면 이제 고시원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냐라는, 그래서 고시원 같으면 내용이죠. 우리가 그냥 뭐 단기간 거주하는 걸로 말하는, 어, 그렇게 많이 알고 있어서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보호법까지는 적용을 대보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고시원이죠. 그러니까 다중생활시설입니다. 뭐 고시텔, 원룸, 리빙룸, 레지던스 건물들을 쉐어하우스, 뭐 이제 고시원에 이제 통합을 시켜서 보는데요. 이게 계약의 명칭이 임대차 계약 또는 입실 계약, 또 사용 계약 등 이렇게 계약이 됐다. 또 그 다음에 실제 사용하는 용도가 주거용으로 사용을 해야 하고, 또 장기간 사용하는 임대차 계약이 분명하다면 이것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아서 예, 계약갱신 청구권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단기간 일시사용이 명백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수험생이 뭐 시험 준비를 위해서 뭐 시험일까지 한두 달 정도나 두세 달 정도 단기간 동안만 임차하는 조건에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취업은 됐는데 또 뭐 회사 출근하려니까 갑자기 또 집을 구하기가 또 어려워서 일단 고시원에 한두 달간 머물면서 또 이렇게 월세든 전세든 구해나가는 그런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이 불가라는 얘기죠. 좀 더 뭐 예를 든다면 뭐 제주도에 가서 한 달 살이 뭐 그거 했다 해가지고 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이게 적용해달라 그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 이제 일월 십일 날 이제 대책이 나왔죠. 이제 주택수가 빠진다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하고 또 고시원에 대해서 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내용도 한번 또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